오늘은 알록달록 재미있는 Chupa Chups 아이템 3개를 알려줄 건데 어떤 아이템이냐면 바로 유니콘 뿔과 꼬리가 달려있는 레인보우 유니콘 헬멧과 Chupa Chups 로고로 디자인된 옐로우 스케이트보드, 그리고 귀여운 Chupa Chups 백팩이야. 레인보우 유니콘 헬멧은 헤어와 함께 착용하면 뿔과 꼬리만 보여서 재미있게 코디할 수 있고, 스케이트보드와 백팩은 허전한 등에 코디하기 딱 좋아. 얻기도 쉬우니까 함께 얻으러 가보자. 먼저 Chupa Chups Skate라는 게임에 참가하자. 앞에 있는 Chupa Chups를 하나 챙기고 UGC 보드판으로 가보자. 오늘의 아이템들은 간단한 미션을 통해 얻을 수 있는데 수량은 각각 27,450개야. 핑크색 길을 따라 중앙 맵으로 들어가서 맵에 스폰되어 있는 스프레이와 캔을 모으면 돼. 이렇게 스프레이 표시가 되어 있는 벽 앞에서 F를 누르면 그림이 그려지는데 총 10개의 벽에 스프레이로 그림을 그리면 돼. 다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백팩 얻는 창이 뜰 거야. 이제 클레임을 눌러 0로벅스로 구매하면 Chupa Chups 백팩 획득 완료! 옐로우 스케이트보드는 더 쉬운데 맵을 돌아다니면서 캔 150개만 모으면 돼. 캔은 맵에 엄청 많이 스폰되어 있으니까 금방 모을 수 있어. 이렇게 캔 150개를 다 모으면 옐로우 스케이트보드도 획득 완료! 마지막 레인보우 유니콘 헬멧은 Chupa Chups 사탕을 총 20번 배달해야 해. Chupa Chups 사탕은 처음 스폰 지역에 하나 있고 나머지도 맵에 있는데 같은 곳에 계속 스폰되더라고. 사탕을 얻었다면 파란색으로 표시되는 장소로 가서 노란색 원으로 들어가면 배달을 완료할 수 있어. 혹시 아무리 찾아도 사탕이 보이지 않는다면 버그니까 재접속해서 다른 서버로 들어가면 되고, 배달 위치가 힘든 곳에 있어서 배달하기 어렵다면 오른쪽 카트 모양을 눌러 스폰 지점으로 돌아가자. 그럼 배달 위치가 바뀌니까 쉽게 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총 20번 배달을 완료하면 유니콘 헬멧 획득 완료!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